자, 다음은 후식 먹으러 가야죠.
아, 후식도 준비돼 있네요.
그렇습니다. 이번엔 최지원 씨가 네, 굉장히 또 화려한 디저트의 세계로 우리를 안내한다고 합니다. 함께 보실까요?
달다방.
<laughs>
달다방.
아, 다들 컨셉이 확실하네요.
달다방.
달콤해서 다시 찾게 되는 방방곡곡 디저트 맛집.
달다방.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입니다.
옥빙수, 실타래 옥빙수, 두포카토? 두포카토, 옥세기 스페셜? 옥세기가 뭐예요?
옥색이는 강릉 옥수수의 강릉 사투리예요. 예.
아, 옥수프레소.
옥색이.
이것도 옥수수인가요?
네, 옥수수 크림 라떼인데 옥수수 크림을
네.
옥수프레소.
올린 거라서 옥수수 크림 라떼로 옥수수 프레소로 표현을 했어요.
아, 두포카토 되게 신기한 것도 많네요.
네. 두포카토는 초당 두부를 재료로 해서 두부 모양으로 푸딩을 만들어서 저희가 에스프레소랑 곁들여 먹는 걸로 예, 만든 겁니다.
네. 너무 다 기대가 되는데.
<laughs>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다 먹을게요, 제가.
네?
감사합니다.
욕심쟁이네.
가능하다고요?
<laughs> 모르죠. 대식갈 수도 있잖아요.
아니, 메뉴가 몇 가지길래.
디저트 배는 따로니까요.
어?
우와. 오, 저 예쁜데?
우와. 이거 두부인데?
오. 야, 컨셉 확실하네.
어머. 오, 막개비 오늘 새로운 세계에 눈을 뜨겠는데요?
와, 먹어야겠다. <laughs> 오.
저 이름 어려워요. 브릴레?
브릴레.
비릴레? 아, 요즘엔 빙수도요.
와.
우리 어렸을 때처럼 그냥 갈갈갈이 아니더라고요.
그러네. 와.
예쁘다.
너무 예쁜데요?
오. 저렇게 한다고? 저렇게까지?
어머.
우와.
와, 나왔어요. 나왔는데 이거 너무 예뻐서 이거 먹을 수가 있나, 이거?
이거 어떻게 먹어?
일단 먹기 전에 아시죠? 카페 오면 먹기 전에 사진을 한 50장 정도는 찍어야 이제 첫 스푼 먹을 수 있거든요.
맞아요. 50장은 찍어야 됩니다.
아, 그래요?
이렇게 숟가락 들고 일단 인증샷 찍어줘야 되거든요.
아, 본인이 찍는 게 아니고 찍혀야 된다고요? 어머.
역시 전문가시네요.
와.
이제 이 정도 됐으니까 사진은 건졌다고 생각하고 먹어볼게요. 요 옥수수 푸딩부터 먹어볼게요.
아.
조금 근접샷으로 보여드릴게요. 이게 되게 귀엽게 생겼는데 보이세요?
야, 저거 진짜 귀엽다.
저는 처음에 진짜 옥수수인 줄 알았어요.
정말요.
이게 알알이 엄청 살아있어서 윤기가 쫙, 또 자세히 보시면 가운데는 샛노란색이고 겉부분에는 조금 연노란색이거든요.
그러네.
되게 디테일하게 진짜 옥수수처럼 모양을 구현해 놓으셨어요. 그리고 이게 또 귀여운 게 이렇게 흔들면 이게 흔들리거든요.
저의 뱃살 같군요.
너무 귀엽죠?
와.
약간 장난감 같기도 하고요.
푸딩 같으시네요.
그다음에 옆에 있는 거는 옥빙수예요. 옥빙수.
빙수.
얘도 똑같은 푸딩이 올라가 있고 근데 옆에 망고랑 이 바나나 브륄레가 올라가 있어요.
옥빙수.
쫙
진짜 맛있겠다.
야.
이쁘죠? 그 옆에는 두푸카토. 이름 좀 어렵네. 두푸카토. 아, 두포카토.
아포카토를 두부로
아, 그러니까요.
두포카토.
네.
넣어서. 네.
<laughs> 두포카토예요.
아, 두포카토.
이게 생각보다 진짜 두부랑 똑같이 생겨서 깜짝 놀랐는데 여기에 이 에스프레소를 부어 먹는 건가 봐요.
야.
너무 신기하죠? 천천히 보여드리겠습니다. 마지막은 옥수수 라떼. 디저트 먹을 때 커피 없으면 섭섭하죠?
지금 4개 시키신 거죠?
네, 여기부터 여기까지였으니까요.
어. 아, 근데 4개 시킬 만하다.
저기 디저트라는 거잖아요. <laughs> 디저트를 또 저만큼.
근데 비주얼이 아주 좋네요.
실타래
와.
자, 이제 먹어보겠습니다. 옥수수 푸딩부터 이게 굉장히 탄력이 살아있어서
박계빈님 뱃살.
뱃살.
장난치고 싶은데 이렇게 먹는 걸로 장난치면 엄마한테 혼나니까 얼른 한 입 먹어보겠습니다.
이미 했는데. <laughs> 귀여워.
오. 진짜 확 와요. 옥수수 향이 먼저 확 오고 굉장히 촉촉하죠? 약간 브륄레 느낌도 있는 것 같아요. 에그타르트 같은 그런 촉감이 처음에 먹었을 때는 그냥 단맛인가 했는데 두 입, 세 입 먹어보니까 이 고소하고 계속 입에 가는 맛? 근데 또 제가 이 밑에 있는 후레이크를 까먹을 뻔했네요. 이 후레이크를 같이 먹어볼게요.
아, 저것도 옥수수로 만든 건가 보죠?
그렇겠다.
네.
후레이크가 있으니까 이 식감이 있어서 확실히 먹는 재미가 조금 더 있어요. 다음은 빙수! 빙수에 똑같이 푸딩이 있는데 어머, 오, 얘는 좀 예쁘게 떠졌다.
또 빙수가 요즘은 눈꽃 빙수가 많은데 여기는 실타래 빙수여서 비주얼 예쁘죠?
아,
맞아요. 되게 예뻤어요, 비주얼이.
근데 약간 밥 위에 옥수수 올려 먹는 <laughs> 그런 비주얼인데. 자, 이렇게 후레이크랑 오, 부숴 먹어야 돼. 옥스프레소. 아, 얘는 진짜 딱 크리미한 커피라서 이렇게 둘이 먹어야 딱 맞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제가 딱 처음에 이 카페에 들어오고 나서 느낀 게 되게 아기자기하다? 굉장히 아기자기하고 귀엽게 생겼는데 이 비주얼과 이 카페가 너무 잘 어울려서 결론은 뭐다? 사진 찍기 좋다.
사진 60장 이상은 찍어야죠.
그러게.
마지막 대망의 하이라이트, 두포카토. 일단 얘는 새하얀 게 두부처럼 생겼는데 푸딩이라서 이게 또 흔들면은 엉덩이처럼 흔들리거든요. 귀엽죠?
아우, 부드럽겠다.
두부맛 아포카토.
근데 제가 먹다 보니까 이 점점 한 입 두 입 먹을수록 이 두부 푸딩의 이 담백한 맛이 계속 올라오거든요. 이게 에스프레소를 붓기 전에 먼저 얘를 먹고 그 다음에 부어서 먹으면 더 맛있었을 것 같아요. 살짝 아쉬운?
하나 더 시키면 되는데.
근데 또 이제 계속 먹으니까 처음에는 커피 맛이 확 났거든요. 근데 이제는 커피 맛이 거의 안 나고 이 두부 푸딩의 맛이 나요.
아, 굉장히 향이 고소하고 진한가 보다.
되게 달지도 않고 되게 고소하고
그죠?
그러게요.
뭔가 이 깔끔한 맛? 입이 텁텁한, 원래 커피를 마시면 끝맛이 약간 텁텁하잖아요. 근데 얘는 그렇게 텁텁하지 않고 마무리가 되게 깔끔해요. 일단 옥수수를 활용해서 이렇게 다양한 디저트를 만들 수 있는 게 좀 신기하고, 특히나 요 옥수수 모양은, 이 푸딩 모양은 사장님께서 직접 몰딩을 1년 동안 주문 제작하신 거라고 해요. 그래서 그런가 이게 좀 여기 끝에 보면 이 옥수수 뿌리 있잖아요. 뿌리 부분도 여기 구현이 되어 있거든요. 이게 좀 신기하고, 전체적인 맛은 옥수수 향이 은은하게 나면서 이 달달함과 고소함이 남는데 이 커피도 있고 그다음에 과일도 있고 해서 끝맛이 조금 상큼하게 탁 끝나고 담백하게 끝나서 되게 깔끔한 마무리, 깔끔하게 마무리되는 게 장점인 것 같습니다. 강릉 와서 저처럼 이렇게 귀엽고 독특한 디저트 사진도 찍고 먹으면서 즐기고 가실 분들 여기로 오세요.
초당에서 만난 초당 옥수수. 일단 디저트를 싫어하는 막개비가 새로운 눈을 떴어요.
싫어하진 않습니다. <laughs> 찾지 않는 거죠. 예, 뭐 이렇게 저는 끼니에 특화돼 있는 사람이다 보니까 와, 근데 영상을 봤을 때 제가 깜짝 놀란 게 궁금했습니다. 궁금하다는 건 뭐다? 가야 된다. 오, 전 진짜로 되게 구미가 당기는? 네.
그러니까 아직까지도 그런 분 계시진 않겠지만 초당 옥수수가 초당에서 나는 옥수수로 알고 계시는 분 있을 수 있을 것 같아서 그렇진 않아요.
초고도의 당도를 가지고 있는 옥수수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 거고, 수확 시기가 6월에서 7월 정도인데 요때는 날로 먹어도 맛있어요.
그렇죠.
그래서 네, 그래서 이
익히지 않고요?
날로 먹는다고?
초당 옥수수 회라는 메뉴도 있었어요, 일식에. 그래서 이제 그때 수확 시기에 나오는 초당 옥수수들을 껍질채 보내주시거든요.
아.
그럼 그걸 다 까서 이제 그거를 칼로 네, 도려내서 네, 그거를 히말라야 솔트나 이런 소금에 찍어 먹으면 더욱 당도가 높아지면서
우와. 아. 아, 소금 중요하지.
그렇죠.
와.
아주 맛있게 이용했던 적이 있었습니다.
왜 안 해줘요?
와.
이번 연도 해드리겠습니다.
음식점 하나도 요즘에는
맞아요.
맞습니다.
그런 것 같아요. 마셰프님, 그죠? 굉장히 나만의 아이디어가 중요한 것 같아요.
맞습니다. 요즘에 트렌드를 많이 알고 있으면서도 본인의 특화된, 그 사장님만의 특화된 노하우와 기술이 없으면 이제는 다 지게 돼 있어요. 그래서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사진을 먼저 찍게 되고, 그리고 맛을 보고, 그리고선 이제 가격을 보고 이렇게 <laughs> 가거든요. 네, 그래서 처음 비주얼이 가장 중요하고요.
아.
우아라는 느낌이 제일 먼저 나와야 됩니다.
맞아, 맞아.
감탄사가 먼저 나와야 해요.
맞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빙수를 좋아해서 그 실타래 빙수, 어머, 담긴 것도 그렇고 거기에 망고 있죠, 바나나 브릴레 있죠.
아, 네네네네. 아. 아, 예.
어머, 너무 그 맛이 궁금해요.
두부카포 왜 빼세요? 저는 비주얼도 좋았고 아주 맛있어 보였습니다.
아, 그러니까요. 두포카토.
아.
그래서 아이스크림보다는 훨씬 담백하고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커피의 향이 굉장히 쓴맛이 있는데도 두부의 부드러움으로 또 한 번 입을 감싸주지 않을까 생각이 들었어요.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뭘 빼놓고 먹을 수가 없는 집이네.
아까 보니까 뭐 저렇게 먹으면 한 30만 원 나오겠던데요? <laughs> 한 세네 개 더 시켜가지고 그렇게.
자, 그럼 여러분 다음 디저트로 가시죠.
또 2차, 2차.
2차.
<laughs>
자기야, 자기가 말한 헤비하지도 않고 라이트하지도 않으면서 배차고 맛있는 그런 떡집으로 갈게.
응?
떡집.
떡.
안녕하세요.
아,
여기가 바로 헤비하지도 않으면서 라이트하지도 않고 맛있고 배도 차는 그런 디저트가 있다고 했는데 맞나요?
네, 맞습니다. 저희는 국내 최초로 오징어가 듬뿍 들어간 오징어 만두 송편, 새우가 듬뿍 들어간 새우 만두 송편, 그리고 곤드레가 들어간 곤드레 찹쌀떡이 있어요.
어?
헉!
네.
오징어요?
근데 여기 떡집 아닌가요?
곤드레요?
떡집 맞습니다. 근데 저희가 굽지 않는 떡이에요.
응?
그래서 손님들이 드셔보지 않는 새로운 이색 떡을 만들고 있어요.
바로 먹어볼게요.
네. <laughs>
떡에 오징어라.
쫄깃쫄깃하겠네요.
네, 저는 다 먹어봤습니다.
아, 그래요?
먹어봤어요?
네, 다 먹어봤습니다.
어머, 동글동글.
와,
아, 이뻐.
와, 예쁘다.
저 때가 더 맛있어 보여요, 사실.
<laughs> 맞아, 나올 때,
네, 네,
지금 먹으면 굉장히 고소할 것
나올 때.
네.
같아요. 둥글게 둥글게. 떡은 또 제가 또 만들고 왔어가지고 또 일가견이 있는데요.
오, 믿을 수가 없네요.
찹쌀떡 만들었었잖아요.
아, 엉망으로 만들었잖아요. <laughs> 와, 곤드레 찹쌀떡.
새우, 오징어 만두 송편.
그럴 때가 있잖아. 입맛 없어. 빵? 응.
<laughs>
면? 응. 밥? 응. 그럼 뭐야? 너 뭐 먹을 건데? 떡 먹으면 되지. 해서 떡을 먹으러 왔습니다. 헤비하지도 않고 라이트하지도 않지만 배가 든든하게 차는 떡만한 게 없잖아요. 근데 그 중에서도 독특한 떡이 있다고 해서 제가 바로 와봤습니다. 여기 곤드레로 만든, 이게 사실 겉으로 봤을 때는 쑥떡 같단 말이죠. 하지만 이렇게 들어보면 은은한 곤드레 향이 싹 나거든요. 안에는 팥이 쫙.
곤드레를 넣으셨구나.
요 곤드레 찹쌀떡을 먹기 전에 사실 제가 제일 먹어보고 싶었던 건 바로 이 아이입니다. 이게 뭐야? 너 뭐니?
만두 같기도 하고요. 네.
네, 그냥 만두.
대한민국에 이런 것은 없었다. 너는 만두인가 송편인가? 얘는 송편 안에 만두 속이 들어가 있거든요. 저는 이 아이를 먼저 먹어보겠습니다. 이 향도 맡아볼게요.
어머, 신기하네. 송편처럼 이 매끈한 옷에 오징어 먹물을 입히셔서 오징어 냄새가 나거든요.
오징어 먹물을 또 활용하셨구나.
이 안에도 오징어가 들어가 있습니다. 한 입에 먹어볼게요.
밀가루 피보다는 쫀득하니까 씹는 맛이 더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드네요.
고장난 것 같은데요, 저?
그러게요.
일단 만두예요. 근데 아니야. 송편이에요. 아니, 만두예요.
자아분열인가요?
딱 먹었을 때
<laughs>
송편과 만두 사이.
만두 맛이 나는데 만두는 또 피가 이렇게 얇잖아요. 근데 얘는 두꺼운 송편 옷을 입고 있어서 쫄깃쫄깃한 게 너무 잘 어울리는데요? 다음 친구는 새우. 얘는 되게 예쁘게 생겼잖아요. 핑크색으로.
아, 새우라서 분홍색으로 하신 건가?
얘가 딱 사진 찍기 좋네.
아, 사진 찍, 아, 아하.
또 사진이네. 또 사진이야. 아이고야, 아이고야.
깎고 새우도 먹어볼게요. 오, 얘는 새우 향이 오, 완전 많이 나거든요. 얘가 고로케 같기도 하지만 만두랍니다. 이 식감이 살아있는 게 쫄깃하면서 이 안에 있는 이 아이들이 저를 막 무슨 맛이라고 해야 될까? 근데 너무 단조로운 맛은 아닌 게 살짝 매콤한 맛이 있어서 계속 먹었을 때 물리지 않는 그런 맛.
오.
그리고 세 번째, 이 대망의 곤드레 찹쌀떡.
매콤하구나. 신기하다.
이 아이 가보겠습니다. 보이시나요? 말랑말랑? 이야, 이거
아우, 입에 넣고 싶네요.
향은 은은한 곤드레 향이 나요. 이게 겉으로 봤을 때 자칫하면 쑥떡 아니야 할 수 있지만 쑥 아니에요. 이게 사실 곤드레가 들어갔을 때 제가 상상이 안 됐거든요. 엥? 곤드레 떡? 이게 무슨 맛이야? 사실 이렇게 상상이 안 됐는데 딱 처음 넣었을 때 느끼는 맛은 이 팥이랑 이 곤드레 이 맛이랑 되게 잘 어울려요. 사실 어떻게 잘 어울릴까 했는데 곤드레 밥 먹을 때 이 곤드레가 밥에 감칠맛 더해주고 되게 풍미를 살려주잖아요. 얘도 똑같은 것 같아요.
참 맛있게 드시네요.
잘 먹네요.
네.
사진 찍기에 최적화돼 있구나. 잘한다. 장하다.
근데 이런 말 해도 되는지 모르겠는데 요 만두 송편 있죠? 이거 술안주로 딱일 것 같거든요.
아, 맞아요. 네, 맞아요.
특히 이제 맥주. 왜냐면 이거 딱 앙 넣고 이게 약간 매콤해요. 그때 맥주 탁 넣으면 뭔지 아시죠? 그 맥주 그 거품이랑 이 매콤매콤한 애랑 이 쫄깃쫄깃한 송편이랑
잘 어울리겠네요.
맥주라고
정확합니다.
네.
생각하고 마지막으로는 요 베이직한 크림 찹쌀떡. 생긴 게 되게 말랑말랑하고 귀엽죠? 우와. 오. 오늘은 찹쌀떡 액괴를 만들어 보았어요. 노란색이 참 예쁘죠? 쫀득쫀득. 말랑말랑 찹쌀떡. 우리 가족을 말랑말랑하게 도란도란하게 만들어줄 수 있는 그런 아이. 헤비하지도 않아, 라이트하지도 않으면서 배가 차면서 도대체 그런 게 어디 있냐? 여기 있잖아요. 다들 오셔서 한 입에 배 불려가세요.
우와, K 디저트잖아요, 떡은.
그쵸.
맞습니다.
네.
네, 요즘 워낙에 그렇죠. K-푸드 이미 오래전부터 인기지만 요즘 또 한 애니메이션 때문에 더 폭증을 했는데, 우와, 거기에 어떻게 좀 접점을 찾으면 진짜 세계화시킬 수 있는 메뉴가 될 것 같아요.
맞습니다. 예. 그쵸. 예. 맞습니다.
지금 K 디저트를 뭐든지 전부 다 K 디저트로 만드는 형태로 됐거든요. 떡도 퓨전, 떡 케이크도 이미 오래전부터 퓨전으로 나왔고, 그리고 크로아상이랑 누룽지를 합쳐서 크룽지도 네, 만들어 놓은, 네, 네, 크룽지
아, 그런 것도 있어요?
눌러보세요.
안 드셔보셨어요?
오, 그거.
엄청 바삭바삭하고 맛있습니다.
아, 진짜?
네, 크룽지.
저분은 디저트의 세계를
디저트 완전 거의 무식자예요.
안 봤던 분이라.
맞아요. 지금 특히나 이분은 말랑말랑한 떡이랑 만두 속이랑 합쳐놓은 듯한 느낌의 퓨전을 만들어 놓으신 건 대단한 개발 능력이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맞아요. 그러니까 젊은 감각으로 이 떡 디저트 문화를 좀 바꾸고 싶어서 굉장히 열심히 노력을 했다고 하는데 만두도 그렇고 뭐 맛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가끔은 이제 건강상의 어떤 그 소화 능력이라든지 아니면 밀가루도 알러지 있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더라고요.
맞습니다. 예, 예, 예.
그래서 즐기지 못하는 분들이 계신데 이 음식이면 충분히 대체가 가능하니까 저는 좀 경험을 해보셔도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오늘 첫 녹화였는데 어떠셨습니까?
뭐 많이 떨리기도 하고 제가 열심히 준비하긴 했으나 이제 또 말도 좀 어려운 부분들이 있었지만 그래도 또 너무 편안하게 다 대해주셔서 아주 즐겁게 마무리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걱정은 좀 안 돼요?
앞으로요?
네, 저거 다 먹어보면 살찌지 않을까 뭐 이런 걱정.
아, 이미 쪘는데요, 뭘.
사실 365일 다이어트 하고 있는데 이 프로그램 시작하면서 또 먹어봐야 되지 않겠어요? 그러면 또 살이 조금 오를 테니까 앞으로 더 지켜봐 주십시오. 네.
알겠습니다.
지금 보니까 너무 먹고 싶어요. 네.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아마 시청자 여러분의 마음이 그렇지 않을까요? 이렇게 보고 있으면 그 맛이 궁금하기도 하고 느껴지는 것 같아서 점점 더 식욕을 당기거든요. 시청자 여러분, 앞으로도 저희는 다채로운 미식의 세계를 선보이겠습니다.
어허.
다음 시간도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여기서 이제 인사할까요? 하나, 둘, 셋. 안녕!
본인 카메라.
안녕. 안녕. 여기입니까? <laughs>
응? 오늘 드신 것은 참치 머리입니다. 30년은 훨씬 넘었죠?
조명 받으니까, 오, 진짜 투명한데? 아, 그게.
두부 티라미수 살면서 처음 들어보는데?
아, 맞아요. 네.
도전! 다 주세요. 단맛이 징 올라오다가 띡 멈춰요. 더 달지 않아요. 진짜 딱 제가 진짜 딱 좋아하는 그 단맛. 이거는 근데 너무 예쁘죠? 아.